내일부터 한반도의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장맛비가 내릴 텐데요. 다만 이번 정체전선이 대체로 수도권에 위치하면서 우리 지역은 경북 북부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그 외 대구 경북은 내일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더 많겠습니다. 정체전선은 점차 남하하겠고 모레 토요일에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는데요. 예상 강수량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입니다. 또 문경과 예천을 포함한 경북 북서내륙을 중심으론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오늘 경주와 대구, 청송과 안동 등 많은 곳이 올 들어 가장 더웠습니다. 하지만 내일은 하늘에 먹구름으로 가득 차고 곳곳에 비도 내리며 낮 기온이 오 도 안팎 떨어질 텐데요. 다만 습도가 높아서 꿉꿉한 날씨가 예상되고요. 불쾌감도 높겠습니다. 전국 하늘 보면 중부를 중심으로 글피 오전까지 무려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맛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올해 첫 열대야가 나타난 강릉은 내일도 열대야가 나타날 전망입니다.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. 문경과 상주는 오늘 낮보다 오 도가량이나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. 올해 들어 가장 더웠던 안동과 의성은 내일 오 도 이상 낮 기온이 떨어지겠고요. 청송과 경주도 오늘 약 삼십사 도 안팎까지 오르며 올해 최고 기온을 보였지만 내일 삼십 도 이하에 머물겠습니다. 토요일까지 장맛비가 내린 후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은 없겠고 다음 주 후반에 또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